23. 주마간산 수박 겉 핥기. 말을 타고 달리면서 산수를 본다는 뜻으로 바쁘게 대충 보며 지나감을 일컫는 말. 옛날 어느 마을에 살고 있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은 모험심이 강하고 호기심이 많아 어느 날 마을 밖으로 모험을 떠났습니다. 그의 모험은 빠르게 시작되었고 그는 말을 타고 여러 지형을 지나갔습니다. 청년은 마을을 떠나고서도 자신의 호기심을 잃지 않았습니다. 그는 어디서나 새로운 경험을 찾으며 끊임없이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그러나 그의 모험은 너무 급박하고 서두르는 탓에 지금까지 본 경치를 충분히 즐기지 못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느 날 청년은 거친 산악 지형을 지나가던 중에 한 지형에서 마주한 산을 보았습니다. 그는 말을 타고 산을 향해 빠르게 달렸지만 산을 가까이 할수록 그의 실망은 커져갔습니다. 그는 산의 아름다움과 멋진 경치를 제대로 즐기지 못한 채 다시 급히 다음 모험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그런 상황을 반복하게 되었습니다. 말을 타고 다양한 지형을 지나가면서도 너무 서두르고 허둥대다가 아름다운 경치를 제대로 감상하지 못하는 일이었습니다. 어느 날 그는 마을에 돌아와 자신의 모험을 돌이켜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깨달았습니다. 모험은 결과물에 초점을 두는 것이 아니라 여정 자체를 즐기는 것이었습니다. 산의 아름다움과 경치를 제대로 감상하는 시간을 가지지 않고 너무 서두르며 지나치는 것은 말이 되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후로 청년은 모험을 떠날 때마다 여유롭게 시간을 갖고 경치를 즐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는 주마간산이라는 경험을 통해 소중한 순간을 놓치지 않고 여정을 더욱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마간산 모험의 진실한 가치라는 이야기는 어린이들에게 서두르지 않고 지금의 순간을 즐기는 중요성을 전달합니다. 우리는 서둘지 않고 더 나아가기 전에 주변의 아름다움을 깨닫고 감상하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어린이들에게 참여와 탐구의 가치, 그리고 현재에 집중하는 중요성을 알려줄 것입니다.